요즘 등신 같은 여자들하고 좀 상담을 많이 해서 내가 그래, 남자 요 놈의 바람둥인지 나쁜 놈인지 좀 그걸 알려주려고 그런 걸 좀 많이 하려고 해, 앞으로. 자, 네가 남자의 차에 탔다. 근데 거기를 이렇게 쑥 훑어봐. 담요가 있냐? 담요. 즉시 물어봐라. 아, 코 간지러워. 미안하다. 아, 건조해서 코가 좀 코딱지가 많이 생기네. 즉시 물어봐라. 이거 뭔가요? 이게 뭡니까? 라고 했는데, 만약에 말을 버벅거린다. 엄마가 타면 주려고 뭐 이렇게 말 버벅거린다. 바람둥이다. 100%. 가던 차를 멈추라고 하고 내려서 조용히 가라. 뒤에 오는 택시 타고. 알겠느냐? 남자는 담요를 쓰지 않는다. 남자가 담요를 차에서 쓰는 남자를 너희들이 혹시 본 적이 있냐? 내 주변에 그 어떤 총각, 기혼자, 할아버지 아무도 없다. 남자는 담요를 쓰지 않는다. 남자의 차에 있는 담요는 작업용이다. 알겠느냐? 오늘 좀 내 표정이 좀 딱딱하네. 왜 이렇지? 참, 너희도 보기가 힘들 것 같아. 맞아. 얘들아, 지식이 없으면 당한다. 따라 말해봐. 지식이 없으면 당한다. 너희들, 맞아.